찍고 있네?
찍었어?
아니. 아이고 척추. 어, 아까 하루 종일 앉아있더니 척추가 나갔나 봐. 이거 싫어? 열차, 우리가 타는 열차 왔다.
조심해, 발 빠져, 조심해.
우다다다다다다다다.
출발한대.
어, 얼른 타.
비행기 타는 것 같아. 어? 비행기 타는 것 같아.
윤서 거
야, 이게.
십사 디.
발 받침대? 응. 아이고 편하다.
아니, 그렇게 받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응.
어, 그치. 그렇지.
아.
그리고 여기 바깥에 막 저 보이는 거 이런 것도 찍어보고 해- 니네 마음대로 찍어봐요.
응.
내 바, 이거, 이거 배터리가 없으니까.
윤서야, 재밌어? 재밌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민아, 아빠 고향이야 여기.
매점 한번 가볼까? 매점, 매점.
아, 빨리 가. 매점 어딨지? 오, 오, 오.
여기 있다. 이거 아니야?
헐.
아, 있네.
헐, 대박.
이건가 봐. 가자.
이게 매점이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자판기지 뭐.
어.
저거 과자 먹고 싶어.
나도 이런 거 처음 봐.
만, 만화에서, 만화에선 많이 봤는데. 이 살다 살다 이런 것까지 보네.
나도, 나도 이런 거 처음 봐.
어, 움직이나 봐요. 저, 자꾸, 자꾸, 어, 뭐, 어지럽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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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간다.
또 간다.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
오,
결제를 여긴 천 원이 밑에 봐.
윤서야, 윤서야, 잠깐만.
나 진짜 신났어.
게, 왜 근데 게임하는 것도 있고 공부하는 것도 있고.
그거는 저기 저 그 일반 요금제 계산하는 거고. 아, 여기 저거 되는 건가 보다. 페이 되는 건가?
페이가 된다고?
카드 카드로 돼도 되네.
카카오. 어, 귀 아파.
어, 재밌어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이거 재밌어. 포도 음료.
일단 다시 껴.
천, 천 원이다. 사 번.
사 번. 결정.
일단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디서 어지러워, 씨. 아, 나 멀미가 오는 것 같지?
약간 울렁울렁 되지.
아, 머리 띵.
오, 깜짝이야.
어, 어.
<laughs> 깜짝이야.
나 머리 띵해. 어이씨. 아씨, 깜짝아.
그치?
그럼 우리 먼저 가 있어.
어, 그래.
아니 아니 먼저
가자, 가자.
갈 수 있어?
어이씨. 어, 갈 수 있어.
어딘지 찾을 수 있어? 너도 땡땡해.
아, 이거 자동 닫히는구나. 윤서야, 윤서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야. 야, 진짜 신기하다, 자판기. 기차 안에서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코코넛. 진짜 맛.
아, 그냥.
음.
촬영하고 있는 거야?
어.
언니는 춤추고 있어 지금?
촬영하면서
귀 멍멍하지? 침 삼켜.
지금 상관없어.
기분 좋은 거를 몸으로 한번 보여줘.
이게 뭐야? 일반 열차 타고.
닭다리 치킨 과자랑 같이 먹어볼 거예요.
아, 자기야. 청량리 갈 적에 일반 열차 타고.
음.
좀만 더 가면 돼.
윤서야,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빨리 가. 어이씨.
고!
어, 아, 여긴 덥다고 했는데. 과연 더울지. 와우.
아니, 들어가는 데가, 아니, 나가는 데가.
오, 우리 우리. <laughs> 우리 우리. 엄마, 여기가 공항이야?
어?
공항이야? <laughs> 아니, 공항이랑 비슷하게 생겼음.
야, 너 공항 가봤어?
아니?
근데 뭘? <laughs>
아니, 티비에서 봤어.
아, 그래, 아. <laughs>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 깜짝이야. 어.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이, 깜짝이야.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 깜짝이야.
이거 뭐지? 렌트카. 렌트카.
가자, 감사합니다.
렌. 네, 감사합니다. 네. 렌트카, 렌트카. 엄마, 저거 같은데? 저 쓰레기차 모양. 그, 그 저거 같은데, 저거? 오!
네, 나이트예요.
와, 대박.
다른 건 다 똑같아요. 블루투스하고 다 되니까요. 네, 사진 한번 찍고 어, 출발하시면 돼요.
안 됐어. 됐어.
우와, 허리 편하다.
오예, 오예.
진한.
와, 이거 왠지 다른 나라로 온 기분인데?
그래?
응.
어느 나라로 오신 것 같으십니까?
외국.
외국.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